아이돌 같은 외모에 큰 키, 차세대 스타 1순위고 신인 연기 괴물로 불리는 배우, 900대 1을 연기와 피지컬로 뚫은 배우. 찍은 작품은 많진 않지만 넷플릭스 작품을 두 편이나 찍었습니다. 오늘은 만찢남 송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연관 검색어 2021년 3월 24일 기준으로 송강을 검색하면 네이버에서는 발레, 한소희, 키, 구글에서는 송강호, 복근, 키, 유튜브에서는 키스신, 송강호, 발레 등이 있습니다. 이름이 비슷한 송강호가 나오고 키에 대한 많은 검색량이 있습니다. MBTI, 송강의 MBTI는 INTP로 논리적인 사색가형입니다. 같은 유명인으로는 페이커, 아인슈타인, 빌 게이츠가 있습니다. 특징을 보자면 주관이 뚜렷하고 자신은 합리적이라 생각한다. 즉흥적이다. 행동보단 책에서 배운다. 남들 좋아하는 연예인, 액세서리, 유행에 관심 없는 편이다. 등이 있습니다. 신상 1994년 4월 23일 생으로 2021년 기준 나이 28살입니다. 외모로는 정말 동안입니다. 키는 185cm로 큰 편이고 체중은 작품마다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근육이 많습니다. 최종 학력은 건국대 영화예술학 재학 중입니다. 소속사는 나무 액터스이고 같은 연예인으로는 지성, 이준기, 신세경, 문채원 등이 있습니다. 학창시절 나는 커서 뭐가 될까? 고등학교 시절 때부터 졸업할 때까지 송강은 꿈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친구들은 대부분 대학교를 갔는데 본인만 가지 않아 마음도 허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인테리어 공부나 해볼까? 인테리어 쪽에 관심 있고 좋아해서 인테리어 쪽으로 공부를 시작하려니 너무 장벽이 커서 다시 포기합니다. 이렇게 1년이 지나고 어느 날 영화를 보게 됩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타이타닉. 저거다. 나 저런 연기 해보고 싶다. 디카프리오 눈빛에 반한 송강은 연기의 꿈을 갖고 준비합니다. 데뷔 전 한 달만 채우자. 연기학원에 등록하고 또 슬럼프가 온 송강은 한 달만이라도 해보자는 생각으로 꾸역꾸역 버팁니다. 하다 보니 할만해졌고 익숙해져서 마음을 더욱 굳게 다집니다. 하지만 늦게 연기를 시작한 송강은 주변에 빠르게 대학을 가고 빨리 데뷔한 친구들을 보며 많이 초조해했습니다. 데뷔. 저 아이돌은 안 합니다. 아이돌 기획사에서 여러 번 송강을 캐스팅을 시도했지만 송강의 마음은 이미 배우로 굳혀져 있었습니다. 그 후 회사를 찾다가 좋은 기획사와 계약을 합니다. 비주얼과 연기가 다 되는 배우들이 많은 나무 액터스와 계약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데뷔를 하고 첫 작품은 그녀는 거짓말을 너무 사랑해 입니다. 아이돌? 젊고 세련된 얼굴 때문에 아이돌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직 많습니다. 심지어 좋아하면 울리네 작품의 감독도 처음엔 아이돌 출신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배우만 준비한 것을 알고 연기에 대한 신뢰도가 높았습니다. 넷플릭스의 아들. 송강은 넷플릭스의 아들이다. 아직 출연한 작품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를 두 편이나 찍은 배우입니다. 특히 스위트홈은 2020년 12월 말에 개봉해서 11개국에서 1위를 기록합니다. 좋아하면 울리는 작품의 오디션에서는 무려 900대 1을 뚫고 송강이 된 것입니다. 그만큼 외모며 연기력이며 감독과 대중에게 인정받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키스신 다시 찍고 싶다. 김소연과 키스신에서 자신의 연기가 아쉽다며 설레는 키스신을 다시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나빌레라. 송강의 발레 사진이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그 이유는 송강이 나빌레라는 드라마에서 발레하는 역할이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어둡고 까칠한 역의 연기를 보여줍니다.
송강의 또 새로운 역에 기대를 해볼 만한 드라마입니다. 섹시한 배우. 저의 롤모델은 김재욱, 주지훈 선배님이에요. 송강은 섹시한 배우로 불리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또한 자신에게 많이 도움을 줬던 정경호에게 반했고 외국 배우로는 톰 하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롤모델입니다. 몸매, 쉬는 날마다 헬스장에 가서 웨이트와 유산소 운동을 즐겨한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송강의 몸은 탄탄하며 근육질로 뒤덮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때 너무 운동을 했더니 몸이 너무 커져 화면에 크게 나온다는 이야기를 들어 10kg을 줄였습니다. 성격, 송강은 분위기 메이커예요. 좋아하면 울리는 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던 김수현이 한 이야기입니다. 송강의 성격은 엉뚱하고 아이 같고 천진난만해서 송강이 있을 때마다 촬영장 분위기가 화기애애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성격과 인성도 인정되고 외모도 너무 뛰어나 여자 연예인들에게 인기가 많은지 대시를 5번이나 받았다고 합니다. 닮은 꼴, 차은우, 송중기, 안재현, 육성재, 여진구를 닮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송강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